서울 강서권에 위치한 김포공항 일대는 김포공항 경제거점 육성형 시범사업지 선정, 방화뉴타운 재개발, 마곡신도시 등 개발 호재가 가득합니다. 이중 마곡신도시 외에는 아직 개발이 시작 단계로서 현재보다 미래가 더 기대되는 곳인데요. 이들 개발의 수혜를 직접 받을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한다면 어떨까요? 오늘 알고보고에서는 지금은 조용하지만 머지않은 미래가 더 돋보이는 매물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송정역에 나왔습니다. 송정역은 마곡역과 김포공항역 사이에 있는 5호선 라인입니다. 공항뿐 아니라 지하철 9호선, 5호선, 공항철도 모두를 이용할 수 있는 김포공항역과 한정거장 위치해 있습니다. 송정역 주변을 살펴보면 대로변에는 주로 오피스 및 상가 건물이 있고요. 도로 안쪽으로는 주거시설이 다수 자리하고 있습니다. 재래시장인 공항시장이 가까이 있고요. 주변은 다가구 다세대 등의 주거용 건물이 대부분입니다. 송정역은 김포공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의 가까운 위치입니다. 때문에 공항 이용객이나 공항 관련 근무자 등의 유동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송정역의 북측으로는 방화뉴타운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화뉴타운은 총 9개 구역으로 나눠져 있고요. 긴둥마을 구역은 현대 힐스테이트가 입주를 완료했습니다. 남은 8개 구역 중 1478 구역은 2016년 구역 해제된 상황입니다. 재개발 진행은 6구역이 가장 빠르며 다른 구역도 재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송정역과 가장 가까운 7, 8구역의 구역 해제는 오히려 투자자들의 관심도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방화뉴타운 개발로 인한 반사이익을 누린 것 동시에 소유자 각자의 개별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송정역은 방화뉴타운 개발의 반사이익만 받는 것이 아닙니다. 동쪽의 마곡 신도시의 개발로 대단위 업무시설과 상업시설이 속속 들어오면서 방화뉴타운과 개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송정역의 서쪽으로도 대단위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공항의 오른쪽 방향이 롯데몰, 왼쪽 방향이 바로 개발 예정 사업부지입니다. 김포공항은 현재 경제거점 육성형 시범단지로 선정되어 23년 상반기 착공, 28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주차장을 지하화하고 부천 대장지구와 인천 계양지구로 잇는 광역 급행버스와 시외버스 환승장 구축, 컨벤션 시설, 혁신기업 R&D, 공항 지원시설, 상업시설, 인근 주민을 위한 생활 SOC 시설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개발 예상지는 삼성역 코엑스몰의 2배 이상의 규모입니다. 김포공항 개발 이슈의 가장 큰 장점은 신개발지와 구도심지의 개발이 함께 어우러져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현재 공항동, 송정역 부근의 저층 주거지를 연계하는 개발 방안이 추진 중이며 이러한 개발이 현실화되면 송정역 부근의 상권의 가치는 훨씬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도를 보면 김포공항, 방화뉴타운, 마곡신도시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중심에 송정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들 개발이 모두 완료되면 그 중심에 위치한 송정역 주변의 가치는 훨씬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이 현재보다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송정역 2번 출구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 186평, 지하 1층, 지상 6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 3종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6층짜리 근린생활시설입니다. 2017년 준공된 건물이라 외관이 깔끔합니다. 매매가는 105억으로 평당 5,600만원 수준입니다. 1층에는 편의점과 음식점, 카페가 입점해 있습니다. 2층부터는 사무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임대 수익은 3.1% 정도로 대략 월 2,500에서 2,700만원 정도 예상됩니다. 주변 임대 수익과 비교하면 안정적인 수준입니다. 준공된 지 5년차 건물인 만큼 깔끔한 내외관을 자랑합니다. 꼬마 빌딩의 현재 컨디션도 양호해서요. 향후 건물의 관리를 고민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또한 김포공항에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서 공항 관련 업무를 위한 오피스 수요가 높은 곳으로 공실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실제로 1층부터 건물 전체 만실이며 공실 없는 상태입니다. 최근 3년 내의 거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맞은편 대로변에 비슷한 조건의 매물이 2021년 6천만 원의 거래가 확인됩니다. 지하철역과 거리가 있고 좁은 골목에 위치한 곳에 2020년 2,500만 원의 거래 또한 확인이 됩니다. 두 건의 거래 사례를 보면 본건의 가격은 적정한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주변에 나와 있는 매물도 살펴보겠습니다. 지역의 매물이 흔치 않은 상황입니다. 본건 맞은편 도로 이면에 위치한 매물이 평당 7,100만 원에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도로 이면에 위치한 매물이지만 본건에 비해 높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을 정리해드립니다. 강서구 공항동 27-1에 위치한 지하 1층 지상 6층의 근린생활시설의 매물입니다. 대지면적 186평으로 현재 모두 임차 중입니다. 매도 희망가격은 105억 원입니다. 김포공항과 방화뉴타운, 마곡 신도시까지 이어진 삼각지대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미 개발이 완료된 마곡 신도시와 개발 예정인 방화뉴타운, 김포공항 시범사업지 선정의 호재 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개발의 영향 속에 온전히 자체적으로 개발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나 영상 제작을 원하는 분들께서는 설명란에 별도로 표시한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부동산 알고보고는 당신의 부동산 길잡이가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